이번 수업부터는 조건문과 제어문을 활용한 우리가 재미있어 하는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제공된 sprite를 삭제하겠습니다. 자, 삭제한 후 오른쪽 하단에 있는 sprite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sprite 아이콘을 누르고 돋보기 모양으로 된 것을 눌러서 자, sprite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면 주제별로 이렇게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 스포츠 가운데 오른쪽에 보면 스포츠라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누르면 자, 스포츠에 관계된 sprite들이 있습니다. 쭉 있습니다. 자, 축구공 있죠? 왼쪽 밑에 보면 soccer ball이라고 되어 있죠? 이 축구공입니다. 자, 이걸 선택합니다. 자, 선택하면 자, 오른쪽 스테이지에 축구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sprite에 우리가 축구공이 이 스테이지에서 움직이도록 만들어 볼 텐데, 자, 첫 번째 우리가 수업을 할 때 고양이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리고 두 번째 수업에서는 나비를 추가해서 나비가 날아다니는 우리가 그 내용으로 한번 우리가 스크립트를 제작해 봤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축구공이 움직이는 것도 또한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자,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면, 첫 번째 우리가 깃발을 이게 버튼 눌렀을 때, 깃발을 눌렀을 때 축구공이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똑같은 우리 코드를 여기 이벤트에서 가져옵니다. 그죠? 이벤트에서 첫 번째에 있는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 코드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자, 사용하고, 자, 축구공이 계속해서 무한 반복해서 움직여야 되니까 어떤 코드가 필요하겠습니까? 제어에서 무한 반복하기라고 있습니다. 그죠? 요게 또 필요하겠고요. 고양이가 우리가 10만큼 움직이듯이 축구공도 우리가 10만큼 움직이는 동작을 취하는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동작 필요하죠. 10만큼 움직이기. 자, 그리고 이 축구공이 벽에 닿았을 때 튕겨 나와야 되니까 동작에서 보게 되면 벽에 닿으면 튕기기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죠? 자, 축구공은 좌우가 이렇게 바뀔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둥글게 생기기 때문에 모양은 이렇게 뭐 좌우 변형하는 위치를 바꾸는 그 기능의 코드는 따로 뭐 추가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좌우로 튕기긴 튕깁니다. 그죠? 튕기는데 저번에 우리가 두 번째 수업에서 나비가 날아다닐 때 어떤 각도를 이렇게 주도록 하는 게 있었습니다. 자, 어떤 게 있었죠? 코드를 우리가 넣는 방법에 대해서는 배우지 않았는데 오늘 우리가 그걸 배울 겁니다. 두 번째 수업에서는 여기서 방향을 조절해서 했는데 오늘은 이 방향을 조절해서 하는 게 아니라 코드를 넣어서 방향 각도를 잡아주는 그런 기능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에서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동작에서 보시게 되면 두 번째, 세 번째도 회전하는 그 내용이 되겠지만, 자, 우리가 몇 번째 중간쯤에 보면 90도 방향 보기라는 거 있습니다. 그죠? 여기 있죠? 이 코드가 필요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모든 스프라이트는 90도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오른쪽 저 스테이지 밑에 있는 그 방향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방향이 설정되어 있죠. 그죠? 자, 되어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90도로 되어 있죠. 마이너스 90도로 되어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한번 볼까요? 자, 이 방향으로 합니다. 이 방향으로 갔을 때는, 자, 갔다가 튕겨나오고 이 방향으로 갈 때 멈춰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0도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90도라는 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방향으로 해서 90도 되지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올 때는 마이너스 90도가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방향으로 오죠. 그죠? 축구공이 튕겼다가 다시, 자, 갔다가 되돌아옵니다. 그죠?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을 때 방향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90도가 됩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90도는 270도와 똑같은 방향인데, 다시 말해서 한 번 더 설명하자면은 공이 이렇게 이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90도고 또 왼쪽으로 올 때는 마이너스 90도입니다. 그래서 모든 스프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동작을 취할 때 90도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죠. 무조건 오른쪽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프라이트의 움직이는 방향을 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른쪽 하단에 있는 방향 설정 값을 조절해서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왼쪽에 있는 블록 코드를 스크립트에 넣어서 값을 변경한 후 우리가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방법을 우리가 사용하여서 스크립트에 적용하는 것이 앞으로의 어떤 그 프로그래밍 작성을 할 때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또한 변수에 우리가 이 값을 적용해서 다양한 기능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스크립트에 이 코드를 집어넣어서 각도를, 방향을 조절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였던 두 번째 이 블록 코드, 이 블록 코드의 값을 이제 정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눌렀을 때 컨트롤이 나타납니다. 컨트롤러가 나타나서 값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이 컨트롤러를 누르지 않고 그냥 값을 우리가 바로 직접 넣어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한 후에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이 처음에 움직일 때 이 정해졌던 각도로 움직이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다시 30도로 변경한 후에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출발할 때의 그 각도가 여기에 정해진 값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한 값을 넣지 않고 만약에 컴퓨터가 임의의 값을 정해서 이 축구공에다가 방향을 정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기능을 구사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그 그룹들 중에서 연산 그룹에 들어갑니다. 연산 그룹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섯 번째에 있는 이 1부터 10 사이에 그 난수라는 코드가 있습니다. 자, 이 코드가 바로 이 범위가 정해진 값 안에 있는 그 값들 중에서 임의로 값을 컴퓨터가 정해서 값을 여기다가 넣어준다는 건데, 자, 한번 여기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1부터 10 사이에 있는 임의의 숫자가 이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마다 임의로 정해져서 축구공의 그 방향 값으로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향에 대해서 잠깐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만약에 축구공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서부터 설명할게요. 만약에 축구공이 이렇게 멈춰져 있는데 시작 버튼 눌렀을 때 90도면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죠. 그죠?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45도면은 이렇게 가겠죠. 45도는 이렇게 가고요. 그냥 120도 정도 된다면은 이렇게 가겠죠. 자, 180도면은 어떻게 될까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냥 바로 내려갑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180도보다 큰 각도면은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 각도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그 방향 각도라는 것은 한 바퀴 다 돌았을 때 360도잖아요. 최고각이. 이게 360도 각이기 때문에 1도에서 360도 각을 이제 넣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2분의 1에 해당되는 180도로 우리가 범위를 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180도. 자, 1부터 180도로 정해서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한번 눌렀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가 볼까요? 자, 이 각도로 움직이네요. 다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 각도 다시 한번 또 누르면 계속 이렇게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누를 때마다 움직이는 각도가 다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컴퓨터는 1부터 180도 사이에 있는 임의의 값을 축구공에다가 방향을 설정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기능을, 이 코드를 잘 기억해서 앞으로 우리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사할 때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할 테니까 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 축구공이 움직이는 배경화면이 좀 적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경화면을 이제 넣어 볼 텐데, 저번까지는 우리가 스크래치에서 제공해 준 배경을 넣었습니다. 자, 배경에 관계되는 것은 오른쪽 하단에 있는 두 가지 아이콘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왼쪽에 있는 것은 스프라이트에 관계되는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배경에 관계되는 것이기 때문에 혼돈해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특히 그리기, 붓이 있는 그리기에서는 더더욱 주의를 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혼돈해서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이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배경이니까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에서 붓 그림이 나오죠. 여기 그리기를 누르게 되면 자, 그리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두 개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미 배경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그리다 보니까 그림이 하나 더 추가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 두 개가 만약에 나타난다면 밑에 있는 2번을 지워줍니다. 삭제를 합니다. 자, 삭제, 선생님처럼 삭제했습니다.
삭제를 했고, 그러면 여기에 바탕화면에 색을 채울 건데, 자, 색을 채울 때는 잠깐만 볼까요? 우리가 자, 여기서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조금 수업하기 전에 그렸던 것들이 지금 나타나는데 이걸 다 지우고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원하지 않는 그림들이 지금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자, 선생님이 수업하기 전에 테스트한 게 때문에 그래요. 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좀 여러분들 화면에서는 아마 이렇게 나타났을 거예요. 지금 요거는 여러분들 화면하고 똑같이 하기 위해서 선생님 잠깐 조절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축구장을 우리가 직접 그려볼 건데요. 축구장은 이제 잔디밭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잔디밭 색상을 선택해서 우리가 색상을 채워볼 텐데요. 채우기 색은 우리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색상이 붉은 색상인데, 자, 초록 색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색상을 바꾸고 채도는 0으로 한번 하고요. 0으로 하고, 0으로 아니죠. 잠깐만요. 잘못 이야기했네요. 100, 책은 100으로 하고요. 채도는 100, 0도가 조금 이렇게 낮은 값으로 해서 적절하게 한 가운데 좀 오도록 해서 선생님처럼 요 색상 비슷한 색상이 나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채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세 번째 있는 것을 누른 상태에서 자, 채우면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는 바로 눌렀을 때 바탕화면에 색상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밑에 있는 비트맵으로 바꾸기라고 되어 있죠. 자, 비트맵으로 바꾸기라는 요 버튼을 누르면 자, 벡터로 바꾸기 이렇게 나타나죠. 그죠? 그럼 지금 상태는 비트맵입니다. 비트맵 상태에서 자, 똑같이 채우기가 도구가 오른쪽에 왔죠. 오른쪽에 왔지만 상관없습니다. 지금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누르면 선생님처럼 자, 초록색이 바탕화면에 깔리게 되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텐데, 아까 조금 전에 모드는 밑에 보면 지금 벡터로 바꾸기 나와 있죠. 그죠? 벡터로 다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모드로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벡터로 바꾸기. 자, 눌렀죠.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흰 색상을 그어 볼 건데, 그러면 채우기는 없어야 됩니다. 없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자, 왼쪽에 밑에 보면 빨간 색상으로 사선이 그어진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그러면 이제 채우기는 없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여기 이제 그거 눌러줘야 되죠. 선긋기 도구를 눌러주지 않았네요. 그죠? 자, 바로 밑에 있는 선긋기 도구를 눌러준 상태에서 자, 진행되어야 됩니다. 채우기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흰색으로 우리가 바꿀 건데요. 흰색은 어떻게 하냐? 자, 명도에서 흰색. 자, 이거는 이제 색상은 아무거나 눌러줘도 상관이 없어요. 없고 채도는 0으로 하고 명도를 0으로 해주세요. 채도도 채도 0이네. 채도 0이고 명도를 100으로 해주세요. 명도를 100으로 해주시면 자, 이렇게 흰색이 됩니다. 그죠? 흰색이 되고 여기서 숫자 4 굵기가 이제 4가 되는데 한 5 정도로 굵게 해주세요. 굵게 해주시고. 자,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도록 했는데 왜 그러냐면은 선을 그을 때는 지금 우리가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는데 조금 있다가 우리가 네모 상자를 그릴 겁니다. 네모 상자에서 안에 우리가 색상이 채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채우기에서 채우기 색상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걸로 설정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선 긋기를 통해서 우리가 가운데점에 와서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반듯하게 가운데에 그려주면 좋겠죠. 자, 좋은데 만약에 잠깐만 되돌리겠습니다. 어떤 학생이 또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삐뚤하게 그렸단 말입니다. 아, 그러면 다시 고치고 싶다. 이게 마음에 안 든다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면 화살표 구분기 있죠. 그죠? 왼쪽 화살표 모양 된 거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다시 되돌립니다. 다시 되돌려서 자기가 실수로 잘못 그려졌다 하더라도 다시 되돌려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이 바탕 화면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 다시 되돌리면 되겠죠. 이렇게 선생님처럼 쭉 돌리면 이때까지 작업했던 것이 되돌아가고, 아, 이게 다시 나는 되돌리지 않고 이게 실수로 잘못 눌러서 최근에 자기가 작업했던 걸로 다시 복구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다시 또 진행됩니다. 이렇게. 그죠? 선생님처럼. 자, 진행되죠? 그래서 다시 이 선을 긋겠습니다. 자, 가운데에 그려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릴 것은 축구장을 보게 되면 가운데 동그랗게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원 그리는 도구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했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합니다.
자, 하면 이렇게 되죠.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까 조금 전에 이 버튼을 누르면서 되돌리다 보니까 색상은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거를 되돌리고 우리가 채우기 색상은 없애야 되니까 여기 왼쪽 밑에 있는 빨간 색깔 사선을 누르고 이 상태에서 다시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리다 보면 반듯한 원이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다 보면 이렇게 타원이 되기도 하고, 그죠? 좀 삐뚤삐뚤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죠? 자, 그래서 만약에 반듯한 원을 그리려면은 키보드에 보시면 Shift라는 키가 있습니다. SHIFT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철자가. 자, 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 하면은 반듯한 원이 그려졌죠. 그죠? 자, 그러면 적절한 위치에 놓게 되면 이제 파란 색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제 방향키가 있잖아요. 그죠? 아래 위로 왼쪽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방향키를 움직여서 적절한 위치에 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었죠? 그러면 선생님처럼 아주 가운데 정가운데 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릴 것은 축구 골대입니다. 축구 골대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생겼으니까 여기 네모 그리기 있죠. 그죠? 사각형 그리는 툴을 통해서 자, 똑같이 한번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적절한 위치에 놓고 자, 방향키를 움직여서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놓았죠? 자, 오른쪽에도 축구 골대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놓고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너무 크다. 자, 작게 뭐 그려졌다 그러면 적절하게 조절해서 또 적절한 위치에 놓고 이렇게 마우스를 다른 쪽에 놓고 클릭하게 되면 딱 정해지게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야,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배경을 그려봤는데, 자, 오늘 수업에서는 코드에 관해서는 뭐 크게, 잠깐만 다시 들어갈게요. 여기서는 코드가 안 나타납니다. 왜 안 나타나냐면은 지금 배경 모드에 있다는 거죠. 배경 보시면 우리가 보통 보면 여기 모양이 있는데 왜 배경을 바뀌었냐면은 우리가 지금 배경을 누른 상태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만약에 스프라이트, 이 축구공을 다시 눌러볼까요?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코드도 나타나고, 자, 여기서 모양이 나타나죠. 그죠? 자, 모양은 스프라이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고, 배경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코드도 하나도 없고 지금 배경이라는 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배경. 그러니까 우리가 배경하고 스프라이트는 잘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배경에 코드를 넣는 것이 아니라 스프라이트에 대한 넣기 때문에 스프라이트를 누르고 여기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리가 배경에서 그림 그리는 시간이 많이 할애되었는데 앞으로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더 진행해서 우리가 축구공을 이렇게 딱 축구공을 이제 되었을 때, 축구공이 되었을 때 이렇게 다시 튕겨나가는 그런 기능, 축구 골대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또 점수가 매겨지는 그런 어떤 내용을 해서 이제 완성해 볼 건데 앞으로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수업을 진행해야 완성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배경 그리는 정도로 해서 이렇게 마쳐야 할 듯 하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